읽어드린 말씀으로 예수님의 중보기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확인하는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가 수요 예배 때 살펴보았던 요한복음 십칠 장 십칠 절부터 십구 절의 말씀은 예수께서 제자들과 오늘날의 성도들에게 아버지의 말씀으로 거룩하게 해달라는 간구를 드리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죠. 즉, 아버지의 말씀으로만 성도가 거룩해질 수 있고 아버지의 말씀으로만 성도가 이 세상에서 거룩을 누릴 수 있다는 사실을 밝히고 있어요. 그리고 아버지의 말씀이란 진리를 의미하고 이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대속사역을 의미한다는 사실을 함께 확인했죠. 즉 성도의 거룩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구원 사역으로만 가능하다고 결론을 맺었어요. 결국 구원받은 성도는 날마다 아버지의 말씀으로 거룩이 무엇인지 확인하고 거룩을 누리고 아버지의 말씀 곧 진리로 이 땅에서 온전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주은혜교회 성도 여러분, 날마다 성경을 통해서 또 강단에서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기도와 묵상을 통해서 주어지는 아버지의 말씀이 여러분들을 거룩하게 하고 여러분들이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을 누리게 하는 삶을 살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럼 본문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이 말씀을 보시면 예수께서 기도하시는 대, 대상자들이 단순히 가룟 유다를 제외한 열한 제자들이다. 또 당시에 예수와 함께 있었던 자들만을 향하여 기도하신 것이 아님을 분명히 말하고 있죠. 그리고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 절 말씀이 바로 예수께서 오늘 구원받은 성도들을 위해서 중보기도 하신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드러내는 말씀이기도 해요. 이십 절에 예수께서는 이들을 통해서 믿게 될 자들, 곧 예수님의 제자들과 또 그들을 따르는 자들을 통해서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이 증거되고 세대가 바뀌어도 시간이 흘러도 역사가 바뀌어도 변하지 않는 복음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성도들, 곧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믿게 될 모든 자들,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창세전에 하나님께로부터 택함을 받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될 모든 자들을 향하여 중보기도 하고 계신 것이에요. 즉 오늘날 구원받은 성도, 곧 우리들을 위해서 중보하신다는 말씀이 여기 분명히 드러나고 있죠.
요한복음 십칠 장의 예수님의 중보기도는 오늘날의 성도들에게도 동일하게 응답하게, 응답하게 된다는 사실을 늘 기억하셔야 돼요. 그냥 남아있는 열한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신 것도 아니고 그 당시 예수를 메시아로, 하나님의 아들로, 그리스도로 믿고 따르는 자들을 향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을 듣고 구원받은 모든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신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께 기도하신다고 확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에베소서 일 장 사 절부터 오 절에 보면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라고 기록됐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게 된 것, 또 하나님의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서 자기의 아들로 예정하신 그 모든 것, 언제 시작됐다고요? 창세전에 시작됐다고요. 그러니까 구원받은 성도는 그 구원의 기원을 내가 영접했던 순간으로 기억하셔야 되면 안 돼요. 내가 일곱 살 때 교회에 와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했어요. 이것이 우리의 영접의 기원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우리의 영접의 기원은 창세전이에요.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택하시고 우리를 당신의 자녀로 삼으시기로 예정하셨어요. 그리고 마침내 그리스도 예수께서 이 역사 속에 들어오셔서 십자가의 대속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해 내셨고 우리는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거룩한 성도가 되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리기 전 공생애 기도, 공생애 때 예수께서 하신 이 모든 중보기도가 창세전에 구원받은 성도들에게 동일하게 적용되었다는 것을 말하고 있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사실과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신 내용이 요한복음 십칠 장이라는 말씀을 기억하시고 날마다 예수님의 기도가 우리의 기도 제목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부터 삼십구 절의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가 대답하였다. 회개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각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용서를 받으십시오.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을 것입니다. 이 약속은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와 또 멀리 떨어져 있는 모든 사람, 곧 우리 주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모든 사람에게 주신 것입니다. 라고 기록되어 있죠. 베드로는 창세전부터 예비되었던 이 구원이 마침내 온 세계에 모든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서 당신이 택하신 자, 당신이 예정하신 자들에게 전달될 것을 분명하게 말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은 것이에요. 사랑하는 주은혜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눈으로 보지 못했어요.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을 사랑하죠.
우리는요, 예수를 한, 예수님과 공생애 기간 동안 같이 있지 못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예수를 믿죠. 왜 그렇습니까? 이것이 바로 창세전에 예비된 구원이기 때문이에요. 날마다 그것을 기억하시고 무엇보다도 예수께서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라는 이 예수님의 중보기도가 우리에게 적용되었던 사실을 기억하시고 날마다 이 기도의 내용이 우리에게 묵상되고 우리도 동일하게 그 기도가 회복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계속해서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입니다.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이십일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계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안에 있는 것과 같이 그들도, 여기서 그들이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받은 모든 자들도 하나가 되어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계시죠. 여기서 하나가 되어라는 부분을 원어로 보면 계속해서 하나가 되어라는 의미를 지녀요. 즉, 어느 때만 하나가 되는 것이 아니고 어느 곳에 있을 때만 하나가 되는 것이 아니죠. 어떤 방법으로만 하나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지속적으로 끊임없이 하나가 된다는 것을 의미해요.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됨, 곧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라는 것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같은 본질을 가지고 계시고 같은 뜻과 목적을 가지고 계시며 같은 성품을 가지고 계신다는 것을 밝히죠. 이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됨이 오늘날 믿음으로 구원받은 성도들에게 동일하게 적용된다는 사실을 밝히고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안에 계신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안에, 하나님이 우리 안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신 것이며 이를 성삼위 하나님의 하나님과의 하나됨, 연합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 말씀을 두고 우리가 이렇게 확인했죠. 하나님과 우리가 하나가 되었다. 그리스도와 우리가 연합되었다라는 그 증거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뜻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이 우리의 성품과 하나가 되며 성삼위 하나님의 본질이 성도의 본질이 되어 완성되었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는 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됨의 증거죠. 구원받은 성도는 이 땅의 삶을 살아갈 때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목적과 미래를 가지고 있지 않아요.
구원받은 성도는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미래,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계획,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목적을 두고 그것을 향해 달려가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나의 뜻이 되는 것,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것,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기쁨되는 삶을 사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예수께서 성육신하셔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목적과 하나님의 기쁨대로 사신 것을 구원받은 성도들도 동일하게 적용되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뜻과 하나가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이 우리의 성품과 하나가 되고 성삼위 하나님의 본질이 성도의 본질이 되어서 완성되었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또한 이십일 절 하반절에 성삼위 하나님과의 하나됨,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라는 이 성취된 성도들은 세상이 성삼위 하나님을 믿게 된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즉 성삼위 하나님과 연합된 성도는 하나님의 뜻과 목적과 성품을 그대로 본받아 하나님 앞에서 합당한 자로, 하나님을 본받는 자로, 하나님의 선하신 일을 감당하는 자로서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세상은 그러한 우리를 통하여 성삼위 하나님을 믿을 수 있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구원받은 성도가 하나님을 증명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세상 사람들이, 여러분들의 지인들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죠. 너 예수 믿는다며, 교회를 다닌다며, 하나님을 믿는다며. 그렇다면 나에게 증거를 대봐. 내가 믿을 수 있고 교회를 다닐 수 있을 만한 그러한 증거를 보여봐 라고 말해요. 그럼 우리는 그 말을 들을 때 낙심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왜냐하면 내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믿는다는 증거, 교회를 다니고 하나님이 정말로 살아계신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증거를 세상적인 부요와 성공으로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내가 공부를 열심히 해서 잘 된 것, 내가 사업이 잘 된 것, 내가 직장에서 승승장구하는 것, 내가 이 땅에서 사람들이 부러워할 만큼 높은 자리에 가는 것, 그러한 것들로 하나님과 예수님을 증명하려고 하죠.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하나가 된 성도, 성삼위 하나님과 연합된 성도는 그 삶 속에서 하나님의 성품이 그 성도의 성품이 되고 하나님의 본질이 성도의 본질이 되며 하나님의 뜻과 목적과 하나님의 계획이 성도의 뜻과 목적과 계획이 되는 것으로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믿을 수 있도록 보내주, 하게 한다는 것이죠. 즉 구원받은 성도는요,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명할 때 어떤 세상적인 기준의 성공이나 잘됨으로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온전히 주님의 뜻대로 살고 주님의 목적이 무엇인지 발견하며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을 사는 것을 통해 성도들은 세상은, 아니, 세상은 그런, 그런, 그러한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존재하심을 믿게 된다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에 살아가면서 연합된 축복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확인하는 은혜가 있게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과 우리가 하나가 되었다. 그리스도와 우리가 연합이 되었다는 것은 단순히 우리가 이 땅에, 이 땅의 삶의 어떤 행동이나 우리가 살아가는 그런 삶 속에서 나오는 행태가 바뀌는 것이 하나됨과 연합이 아니에요. 마치 술을 좋아하는 사람이 술을 끊고, 담배를 피우는 사람이 담배를 끊고, 세상의 성적인 쾌락을 좋아하는 사람이 그러한 것들을 정리하고, 세상의 여러 가지 타락을 다 제하여버리고 버리는 것으로 우리가 그것을 증거하고 증명하는 것이 아니죠. 물론 그러한 것들은 죄의 속성 속에 있고 세상의 쾌락에 있기 때문에 분명히 우리는 거기서 분별하고 거룩의 자리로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하나님의 함께 하신다는 사실, 하나님과 연합되었다는 사실을 증명하는 것은 아니죠. 그것은 죄에게서 단절된 자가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죄를 동일하게 미워하는 것으로 충분해요. 구원받은 성도가 하나님과 연합되고 하나님과 하나가 되었다는 사실을 증명할 수 있는 것은 이제 이 땅에서 내 뜻대로 사는 것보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길 원하는 마음이에요. 이 세상에서 내 기쁨과 내 쾌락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쁨과 하나님의 행복을 위하여 살길 소원하는 것이에요. 때로는 내가 원하는 길이 하나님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이 반대가 될지라도 그것을 내 고집과 내 어떤 관철함으로 그 내 길을 유지하고 그 길로 하나님을 끌어당기는 것이 아니라 내 길을 제하여 버리고 온전히 주님께서 원하신 길을 걷기를 원하는 마음, 자기를 부인할 수 있는 마음, 자기를 부정할 수 있는 마음, 자기를 버리고 오직 하나님만을 위하여 살 수 있는 것, 그것이 구원받은 성도, 곧 하나됨의 축복을 누린 성도들이 하나님과 함께 하심과 연합을 증명할 수 있는 것이에요. 오늘 여러분들 진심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길 소원하십니까? 정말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기쁨을 위하여 살길 소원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미래와 여러분들의 계획과 여러분들의 목적을 버려두고서라도 하나님의 목적과 하나님의 계획대로 살길 소원하십니까? 그것이 바로 하나 된 자의 신앙이에요. 그것을 날마다 기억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요한복음 사 장 십삼 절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기의 영을 나누어 주셨습니다. 이것으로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고 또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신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예수를 믿어 구원받은 성도들에게 성령 하나님을 허락해 주셨죠. 성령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요한일서 사 장 십삼 절에는 하나님께서 자기 영을 나누어 주셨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즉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가 되었음을 분명히 말하고 있죠. 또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우리들에게 하시는 말씀이죠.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이것이 바로 구원받은 성도에게 있어서 가장 큰 축복이에요.
예수께서 우리 안에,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그로 말미암아 풍성하게 맺어지는 구원의 열매, 예수의 열매. 그리고 더욱더 중요한 사실, 성도는 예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사실을 분명히 깨닫고 온전히 주님의 하나됨 안에만 있기를 소원하는 것. 이것이 구원받은 성도에게 있어서 가장 큰 축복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계속해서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이 절입니다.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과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십이 절에 보면 예수께서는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라고 말씀하시죠. 이는 예수께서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 영광을 오늘날 예수를 믿는 모든 성도들에게 동일하게 주셨다는 사실을 밝히고 있어요. 그렇다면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게 주신 영광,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영광은 무엇을 가리킵니까? 성경에서 말하는 예수님의 영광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뉘어요. 첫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의 본래 신분으로서의 영광이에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생명의 말씀, 태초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신 말씀 되신 그리스도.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 하나님의 본체, 하나님과 동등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의미하죠. 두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란 바로 그리스도의 승귀를 의미하죠. 여기서 승귀란 하나님이신 예수께서 가장 낮은 인간의 위치로 비하하셔서 대속사역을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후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며 세상을 심판하시기 위해 다시 재림주로 오시는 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승귀라고 말해요. 즉 부활과 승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심, 그리고 재림주로 오시는 것을 그리스도의 승귀라고 말하고 있죠. 이는 다시 신적인 본래 위치로 돌아가신 것을 승귀의 영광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다시 본문 이십이 절에 돌아가서 예수께서 하나님께로부터 받으신 영광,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영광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신적 본질의 영광입니까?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의 승기적 영광을 의미합니까? 아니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에게 주신 영광, 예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광은 바로 요한복음 십칠 장 사 절부터 오 절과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에 기록되어 있어요. 요한복음 십칠 장 사 절 오 절에 보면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아버지여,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예수께서 하나님께서 하라고 주신 일을 이룸으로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했다고 말하고 있죠. 그렇다면 예수께서 이루신 일이 무엇입니까? 또 예수께서 그 일을 이루심으로 받은 영광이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이 영광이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영광이고 우리에게 주신 영광이죠. 그러면서 이십사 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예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한 알의 밀이 되셔서 땅에 떨어져 죽으심으로 오늘날 이 세상에 그를 믿어 구원받은 모든 성도, 그로 말미암아 많은 열매를 맺게 되었다는 사실을 밝히고 있죠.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영광의 세 번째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고난과 죽으심이에요. 하나님과 본질이 같으신, 하나님과 동등하신 예수께서 죄된 세상과 우리를 위하여 인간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오셨죠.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의 모든 죄, 곧 하나님과 단절되어 세상과 사탄과 사망의 지배를 받는 모든 자들의 죄를 예수 그리스도의 몸에 선고하셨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세상에 오셔서 당신의 뜻대로 하지 않으시고 당신의 기쁨대로 살지 않으셨으며 오직 하나님의 뜻과 또 하나님의 기쁨대로 사셨고 세상의 죄를 대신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하나님께 순종하심으로 십자가의 고난받아 죽으셨어요. 예수께서 세상의 죄를 대신하는 대속제물이 되심으로 하나님의 용서의 길을 열어주시는 화목제물이 되심으로 오늘날 예수를 믿는 모든 자들에게 죄 사함과 영생의 구원이 성취된 것입니다. 즉 본문 이십이 절에 예수께서 하나님께로부터 받으신 영광은 십자가의 고난과 죽으심의 대속사역이고 이 십자가의 고난과 죽으심의 대속사역의 영광을 오늘 예수를 믿어 구원받은 모든 성도들에게 주셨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그리고 이를 통해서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 하나됨이 성도들에게 동일하게 적용되었다는 사실도 밝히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주은혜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신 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신 일, 곧 십자가 대속이죠. 예수께서는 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셨어요. 그리고 그 영광, 예수께서 받으신 그 영광을 오늘날 구원받은 성도들에게 동일하게 허락하셨죠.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 이것을 날마다 기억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로마서 육 장 오 절부터 십일 절 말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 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라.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오늘 우리가 죄에 대하여 죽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을 위하여 사는 자로 바뀌어졌습니다. 이 말씀을 늘 마음에 기억하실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수께서 받으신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이 하나님의 영광이었던 것처럼 우리의 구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이 영광을 누리고 드러내야 되죠. 왜요? 예수께서 우리에게 당신의 영광을 주셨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성도가 이 십자가의 고난과 죽으심의 영광을 어떻게 드러냅니까? 우리도 예수님처럼 십자가를 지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야지만이 영광을 드리는 것입니까? 아니죠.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단 한 번의 영원하고 완전한 죄사함의 표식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 그리스도 예수의 영광을 받은 자로서 어떻게 영광을 드러낼 수 있겠습니까? 누가복음 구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입니다. 이르시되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하리시고, 예수께서는 당신께서 하나님께로부터 받으신 영광, 당신께서 이루실 영광, 곧 십자가의 죽으심에 대하여 예고하시죠. 그러면서 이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예수님께서 어떤 길을 걸으셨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성취하는 길을 걸으셨죠. 그 길을 십자가로 성취하셨어요. 그리고 예수께서는 이렇게 우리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길 원하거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길 원하거든, 그리스도 예수의 영광을 나타내길 원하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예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영광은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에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 이것이 예수께서 하나님께로부터 받으신 영광이요, 우리에게 동일하게 주신 영광입니다. 자기 부인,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를 따르는 것은 성삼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영광이고 우리가 성삼위 하나님께 돌려드릴 수 있는 영광이에요. 이는 쟁취와 높아짐과 승리만의 영광으로 여기는 세상의 가치관을 가진 세상 사람들에게는 절대로 이해할 수 없고 오히려 미련하고 어리석다고 조롱할 수 있어요. 그러나 구원받은 성도들에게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받은 성도들에게 있어서는 유일하고 완전한 진리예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름으로 성삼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
세상 사람들은 절대로 이해할 수 없는 삶. 그러나 우리들에게는 은혜롭고 기쁨으로 걸 수 있는 그 삶. 날마다 그 삶을 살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결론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삼 절입니다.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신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이십삼 절에 예수께서는 당신께서 우리 안에 계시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자신 안에 있는 것은 그들이 완전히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함이고 이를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자신을 세상에 보내셨다는 것과 하나님께서 자신을 사랑하신 것 같이 우리도 사랑하셨다는 것을 세상에 알리기 위함이라고 말씀하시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에 연합하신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도와 연합하심으로써 온전한 완전한 하나가 되었고 이 하나됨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사랑하신다는 것을 세상에 드러내신 것을 의미해요. 앞서 말씀드렸듯 이 하나됨은 같은 뜻, 같은 목적, 같은 성품, 같은 본질을 의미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렇게 이 하나됨 속에서 이루어지는 온전함은 하나님과 같은 뜻과 같은 목적과 같은 성품과 같은 본질이 완전히 연결되는 것, 완전히 합하여지는 것을 의미하죠. 에베소서 일 장, 에베소 사 장 일 절부터 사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가 되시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 예수와 성령 하나님과 하나가 되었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하나님과 한 생명이 되었고, 아, 하나님과 한 삶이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와 한 생명이 되었고, 성령님과 한 영이 되었다고, 한 영이 되었음을 기억하세요. 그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온전히 성삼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 곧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날마다 주를 쫓는 삶이 우리의 삶의 모든 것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